최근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는 송가인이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특별 프로그램에서 미스트롯 이 탑칠과 재회한다는 소식이 뜨거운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특별편이 아니라 송가인과 탑칠 가수들이 함께 공연하며 잊지 못할 순간을 만들어낼 콘서트 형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팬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이벤트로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송가인은 총 일곱 개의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중 네 개는 솔로 무대, 두 개는 탑칠과의 합동 무대, 한 개는 가수 은가은과의 듀엣 무대입니다. 이는 감동적이고 환상적인 공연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케이비에스는 여전히 송가인에게 특별한 애정을 가지고 있으며 그녀는 다른 멤버들보다 더 많은 무대를 할 예정입니다. 이는 그녀의 출연료가 더 높아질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기쁜 소식은 탑칠 멤버들이 여전히 단결된 정신을 유지하며 송가인에게 질투심을 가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번 행사는 아티스트들이 재능을 발휘할 기회일 뿐만 아니라 팬들이 가수들 간의 우정과 단합을 목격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이 콘서트는 분명히 공연자와 관객 모두에게 많은 감동을 안겨줄 기억에 남을 만한 이벤트가 될 것입니다. 탑칠 멤버들이 함께한 무대는 완벽한 공연으로 묘사되었습니다. 이 공연은 가창력, 외모, 춤의 조화를 이루며 오래간만의 재회에도 불구하고 멤버들의 호흡은 여전히 완벽했습니다. 이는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공연은 단순한 음악적 재능의 재회가 아니라 멤버들 간의 우정과 유대감을 증명하는 무대였습니다. 가수들은 최선을 다해 관객들을 연이은 깜짝 놀라움으로 이끌며 최고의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멤버들은 한데 모여 서로 안고 함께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이 장면은 그들의 단결된 정신과 끈끈한 유대감을 분명히 보여주며 많은 팬들의 마음을 감동시켰습니다. 이 특별한 순간들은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보실 수 있으며 팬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고품질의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송가인의 팬 여러분, 채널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뉴스에서 또 만나요. 에이씨 칠백삼십삼.